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식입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이 현재 탄핵 정국대 법원, 검찰의 조작 날조 수사로 아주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고 계십니다. 사 년이 훌쩍 지난 지금 우종찬 전 월간조선 기자와 미디어워치의 변희재 대표의 노력으로 탄핵백서 그리고 태블릿 사용 설명서라는 두 권의 강력한 무기가 우리에게 생긴 만큼 억울하고 어마어마한 짓거리를 저지른 이 법원, 검찰의 만행을 전 국민에게 널리 알려서 현재 내각제 개헌을 추진하고 있는 이 탄핵 세력들을 반드시 막아내고 무너져가는 이 자유 대한민국을 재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테블릿 피씨의 진실 시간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제이티비씨의 테블릿 피씨 날조 보도와 함께 시작이 됐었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만약 이 진실이 전 국민이 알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적으로 보수에서 정권을 가져올 수 있고요. 정권 교체, 내각제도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변희재 대표 측은 왜 상의도 없이 결정을 하느냐 이렇게 반발을 하면서 오 분간 휴정을 요구했었습니다. 그리고 법원 복도에 나와서 서로의 분명한 의지를 확인하고 이대로는 재판이 무의미하다라고 판단, 재판부가 이미징 파일을 확보하지 않고 심규선에 대한 증인신문을 강행한다면 재판부에 기피 신청을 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변호인들과 피고인들은 일 분 만에 제자리로 돌아와서 착석을 했으나 재판부가 오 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약 십 분 만에 돌아온 재판부는 이 변희재 대표 쪽에 이 피고인 측의 의견을 물었다고 해요. 자, 이동환 변호사는 이미징 파일은 꼭 필요하며 그에 관해 국내 최정상 포렌식 전문가인 김인성 교수가 오늘 이 법정에 나와 계십니다. 그러면서 김인성 교수에게 발언 기회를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을 했고, 재판부는 마지못해서 김인성 교수를 호명하면서 마이크 앞으로 이제 불러냈습니다. 김인성 교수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저는 이 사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어느 날 변희재 피고인이 연락해서 도와달라기에 그럼 검찰과 국과수의 포렌식 보고서가 맞는지 검증을 해봐야 되니까 이미징 파일부터 보자 이렇게 했습니다. 놀랍게도 이미징 파일이 없더라고 했습니다. 변희재 피고인은 삼 년간 재판을 하면서 검찰과 국과수가 작성한 보고서만 갖고서 재판을 받아온 것입니다. 검찰은 디지털 포렌식 보고서를 조작합니다. 중략하고요.
검찰이 이미징 파일을 안 주겠다고 하면 재판부께서는 그냥 가져오라고 명령만 하시면 되는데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지 점점점. 재판부는 김인성 교수의 말을 끊고 자리로 돌려보냈습니다. 야, 시끄러. 너 더 이상 떠들면 안 돼. 나가. <laughs> 나가는 건 아니고 들어가. 더 이상 말하지 마. 이렇게 돌려보냈다라고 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요. 아, 정상이 아닙니다. 법원의 판사나 검찰의 검사들도 고심을 거듭하던 재판부는 타협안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담당하는 검사들이 자신들은 이미징 파일을 갖고 있지 않다고 하니 이들에게 이미징 파일을 달라고 요구하면 결과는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종결된 다른 사건의 증거로 첨부된 이 이미징 파일을 달라고 요구해봤자 이 이미징 파일을 달라고 요구해 받아오자고 제안을 한 겁니다. 현재 최서원 사건이 종결돼 원청인 서울중앙지검의 사건 자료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서울중앙지검에 이게 있다. 근데 저것들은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홍성준 왜 안 내놓냐고. 이 사건 자료에는 국과수 이미징 파일이 포함되어 있고 재판부는 이 국과수 이미징 파일을 요청해서 받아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변희재 대표는 검찰이 검찰 이미징 파일도 주지 않고 있는데 국과수 이미징 파일이라고 쉽게 주겠느냐? 그것도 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재판장이 설마, 야 설마가 사람 잡어. 이렇게 운을 떼자 방청석에선 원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검찰이 법원 결정까지도 무시하는 지경인데 재판부의 판단이 너무 안이한데 불만이 있었던 거죠. 이동환 변호사도 법원의 명령도 무시하는 검찰이 국과수 이미징 파일을 과연 쉽게 주겠느냐 내주겠냐라고 우려하면서 늦어도 삼월 초까지는 이미징 파일을 확보해야 민간기관 두 곳에 분석을 맡겨서 그 결과를 토대로 심규선 증인 신문을 준비할 수가 있다. 이렇게 강조를 한 겁니다. 재판부는 구두 서약을 했다고 해요. 아, 이건 뭐 구두, 아니 우리가 계약할 때 구, 구두로 이렇게 계약하면 그게 제대로 되겠습니까? 서면으로 딱 그냥 찍어서 줘야지. 재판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증거 번호를 적시해서 달라고 요구하는데 그걸 주지 않는 그런 일은 없을 것으로 생각하지만 피고인들이 우려하니 만약 어떤 이유로든 검찰에서 제출이 늦춰지거나 하면 재판부가 이를 확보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노력하는 게 아니라 확약을 해야지 이것들아. 너희들 말을 어떻게 믿어. 또 삼월 초까지 이미징 파일을 확보하지 못할 경우 피고인들이 기일 변경 신청을 하고 재판부가 증인 신문 날짜를 늦추면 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변호인과 피고인들은 이에 동의를 했고요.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이 변호인들과 피고인들은 이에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정말 홍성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당신 검사잖아. 이 젊은 검사가 그러면 못 쓰지. 당신도 부모가 있고 가족이 있고 그렇잖아. 앞으로 자식들 어떻게 보려고 그래. 그렇게 법 공부를 열심히 하고 검사가 됐으면 빨리 이미징 파일을 내놓으란 말이야. 아니, 상식적으로 이 이미징 파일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검찰에서 증거인멸을 해버리고 없다라고 없어졌어요. 어, 몰라요. 이래놓고 나머지 한 개도 공판검사 김민정이 어, 주, 줘도 된다 이렇게 했는데 법원에서 주라고 했는데도 법원의 말도 그냥 다 묵살해버리고 배짜란 식으로 나오면 되겠습니까? 아직까지도 홍성준 검사는 다섯 개 중 하나 남은 이미징 파일 그거를 주지 않고 버티고 있는 겁니다. 김한수 역시 법원에서 어, 출석 요구를 하는데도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집구석에서 지금 박혀갖고 나오질 않고 있지 않습니까? 묵묵부답이에요. 이게 무슨 놈의 나라 시스템이 있다입니까? 그러려면 법원이고 검찰이고 다 때려쳐버려. 뭐 하려고 있어. 공권력을 어, 동원해서라도 어, 데리고 와야지. 힘없는 말이야. 보수 국민들에겐 공권력을 쓸데없이 낭비해갖고 말이야. 싹 다 다 탄압을 시키는데 왜 이렇게 중요한 일에는 공권력을 못 쓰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진실을 알리는 것도 매우 매우 중요하지만 야당이 야당 같지 않기 때문에 각 지역구의 의원들에게 여러분들이 정말 귀찮을 정도로 전화도 하고 팩스도 넣어가지고 아주 아주 귀찮게 해야 됩니다. 우리끼리 옹알옹알 되면 뭐합니까? 실질적으로 저것들이 움직여야 되는데 국회의원들은요, 그냥 내비두면 아무것도 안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지속적으로 우리가 귀찮게 해야지만 일하는 척이라도 합니다. 왜냐하면 지가 그 지역구에서 먹고 살려면 어쩔 수가 없거든요. 자, 박근혜 대통령도 나름 구해내야겠지만 크게 봤을 때는요, 박 대통령의 석방을 동력을 삼아가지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내각제 개헌을 막아내고 정통 보수에서 정권 교체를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협조를 마구마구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문재인도 감옥에 보낼 수가 있고 정권 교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어둠이 짙은 밤만 있는 거 아닙니다. 이제 곧 해가 뜰 거예요. 맑고 깨끗한 세상이 올 때까지 우리 조금만 참고 투쟁해 나가야 우리 후손들이 앞으로 자유를 누리면서 이 땅에서 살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소 힘들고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가 하루빨리 정신 차려서 무너져가는 나라를 함께 두 손 꼭꼭 잡고 구해내야겠습니다. 국가는 정치꾼들이 절대 못 지킵니다. 망쳐먹기만 하지. 우리 백성들, 국민이 지켜내는 겁니다. 저는 현명하신 여러분들을 믿겠습니다. 언제까지? 할 때까지죠. 나라가 없는데 살아서 뭐합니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빵식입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방송에 임하고 있습니다. 매우 힘든 하루하루를 살고 계시죠? 저도 뭐 똑같습니다. 힘든 환경 속에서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십시일반 빵시기를 도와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빵시기티비 제작에 많은 아주 큰 도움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은 힘이 됩니다. 또한 후원 계좌를 통해서 도와주실 수도 있겠지만 매 영상 보실 때마다 영상 아래 이 하트 모양으로 Super Thanks라는 그런 곳을 클릭하셔서 라이브 그 슈퍼챗처럼 응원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매월 구백구십 원부터 힘 되시는 대로 멤버십 가입을 통해 가지고 응원해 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자, 구독 버튼 옆에 가입을 누르시면 되고요. 하다 하다 힘드시면 가까운 매장에 가시면 오 분도 안 돼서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자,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이 댓글로 질책을 해주시면 겸허히 받아들이고 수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없는 방송, 소통 방송, 애국 방송, 빵시기티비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라는 각오로 열심히 진실된 방송 제작에 힘을 쏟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